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인데요. 어, 팔월달 주식시장도 이제 마지막 어, 사 일 정도 주식시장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 어, 우리로라고 하는 양자컴퓨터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어, 주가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어, 우리가 지난 팔월 한 주 동안, 아, 한 달 동안, 물론 이제 칠월 말서부터인데요. 주식시장의 테마주의 그 아주 빠른 순환매 현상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볼 필요가 있죠. 그동안에 아, 너무나 시장의 그 연초부터 장기간 시장을 지배해왔던 것들이 이차전지 관련주, 양극재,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 관련주들, 아, 이런 것들이 절대적으로, 어, 시장의 주도주를, 어, 자리를 지켜왔었죠. 그리고, 어, 연초부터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관련된 챗 지피티와 관련된 걸로, 어, 좀 또 주가가 뭐 이제 로봇 관련주들도 그랬고요. 이제 순환매로 시장을 장기간 지배했었는데 이 시장이 특히 에코프로 관련주들은, 어, 아주 그 극도의 그 쏠림 현상을 보이다가 이 시장의 주도주의 지배체제를 무너뜨린 그, 그 주범이라 그럴까요? 초전도체의 광풍이었죠. 칠월 말서부터 해서 거의 팔월 한 달 동안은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시장을 지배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초전도체라고 하게 되면 뭐 뉴스에서 많이 다루고 저도 서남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매매 그 전략에 대해서, 어, 이 초전도체의 광풍이, 어, 결코 쉽게 끝나지 않을 거다. 이게 장기간 갈 거라는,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하여튼 전기 저항이 제로인 꿈의 신, 신물질이죠. 전기를 그 엄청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고 에너지 산업에 전 세계적인 그 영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어, 그야말로 대단한 그 발견인데요. 과연 이게 이제 성공을 했을 것인가? 이 성공과 불확실한, 불확실에 대해서, 아, 마치 일부에서는 꿈의 물질을 개발하고 노벨상을 거론하는, 아, 그런 측면이 있는가 하면 또 한쪽에서는, 아, 단순 사기에 불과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로 해가지고 우리가 보면 그 신성 델타테크부터 어, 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제가 이 테마별로 한번 어, 이렇게 옮겨 봤는데요. 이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아는 퀀텀 에너지의 지분, 자회사가 지분을 투자했다 해서 이석배 어, 교수를 중심으로 한 이 퀀텀 에너지의 일부 지분을 갖고 있다 해서 신성 델타테크가 주도주로 만 삼천, 사천 원대에서 무려 육만 원대까지가 올라갔는데, 이 광풍이 쉽게 식지 않고 여기에서도 지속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상당히 놀라운 이야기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파워로직스라든가 또 덕성 이런 종목들 한 차례 급등했다가 주가가 다시 또 반등을 모색하는, 역시 마찬가지로 서남도 마찬가지고요. 초전도체와 관련 있는 기업들이, 아, 문제는 기존의 주도주였던 이차전지라든가 아, 반도체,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런 관련주들을 아, 일거에 조정에 이르게 한 아주 그 광풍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상황에서 이제 초전도체가 어, 성공 가능성이 과연 있는가, 초, 전기저항이 제로라고 하는 물질을 찾아보기는 어렵다 해서 나온 테마가 맥신 테마라고 볼 수 있죠. 맥신은 어, 초전도체가 전기저항이 제로라고 할 것 같으면 맥신 테마라고 하는 거는 어, 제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뛰어난 전도성을 가진 물질들, 이런 것들이 과연 대량 생산이 가능하냐, 이런 것들이 문제, 어, 그 문제점으로 지적이 됐었는데, 또 이, 이러한 그, 그런 물질들을 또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어, 초전도체의 그 대타로 이 나인테크라든가 휴비스 이런 종목들이 또 시장의 뒤를 이어갔었죠. 태경산업 마찬가지고요. 지금은 고점에서 다시 또 강한 조정으로 과연 또 이 차 상승을 할 것인지, 이거는 이제 이차전지 초전도체가 과연 성공하느냐. 이제 구월 초에 어, 퀀텀 에너지 쪽에서 그 내용을 발표한다 이렇게 했는데요. 인터넷상에는 뭐 성공했다는 의견하고 어, 미국의 네이처라든가 이런 데에서는 어, 이미 어, 실패했다 이런 의견들이 다수긴 하지만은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서 어차피 맥신 테마는 초전도체의 대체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한 단계. 그런데 만약에 초전도체가 성공한다 그러면 맥신 테마, 맥신과 관련된 기업들은 어, 또 어차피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호 보완적인 어, 의미가 있는 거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 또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지난 주말부터 또 어, 대표적으로 우리로라고 하는 기업들 천, 어, 천이백 원, 삼백 원대 머물러 있던 것들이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어, 물론 고점에 매물도 어, 많이 쏟아지기는 했지만은 어, 주가가 어, 그 양자 컴퓨터 쪽으로 많이 집중되는 이런 모습들이에요. 양자 컴퓨터도 어, 결국은 그 초전도체라든가 이런 신물질들하고 지금 그 맥락을 같이 하는 이런 상황이어 가지고 그 양자의 그 얽힘이라든가 중첩 이런 특수성을 이용을 해서 기존의 그 슈퍼컴퓨터보다 수백만 개의 수백만 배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컴퓨터로 어 지금 그 어 과학자들의 그, 그 아주 그 연구, 아주 꾸준히 이 연구를 하고 있는 이런 내용들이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와 관련된 어, 종목도 우리가 미국에 관련되어 있는 그 기업 아이온큐라고 하는 회사의 주가 동향을 보면 어, 이것도 이제 어, 초기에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그 논의가 진행이 될 때 고점 삼십오 달러에서 어, 무려 십분의 일로 삼 달러 정도까지 어, 곤두박질 쳤다가 최근에 다시 이십 달러에서 이십오, 어, 십오 달러대. 어, 잠깐 그 아이온큐에 대한 주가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지난 그 금요일 주말에 십사 달러 정도를 가고 있었죠. 우리가 차트로 한번 봐보면 이 주가, 어, 주간 차트로 우선 봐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 이때, 어, 이 인공지 그 슈퍼컴퓨터, 그러니까 어, 양성, 양, 어, 양자 컴퓨터의 그 관심이 시장에서 뜨겁게 일어날 때 삼십오 달러 정도 고점을 기록한 다음에 우리 소위 서학개미라고 그러죠. 어, 미국 주식에 집중으로 투자하는 근데 시-, 일단 시장에서는 일반 투자자들 입장에서 상당히 이 우리로라고 하는 회사가 아, 광통신의 분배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하고, 어, 파이브지 관련주로도 많이 부각이 됐었기 때문에, 어, 무엇보다도 매력이 있는 거는 주가가, 어, 싸다고 하는 좀 측면들이, 어, 물론 이제 기업 내용이라든가 이런 걸 봐서 절대값으로 이천 원이면 싸다 이렇게 볼 수는, 어, 없지만은요. 그래도, 아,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 하는 측면에서 거래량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월요일 날이나 또는 앞으로도, 어, 시장의 맥이 초전도체에서, 어, 이제 오늘 케이비에스에서 초전도체와 관련된 특집 방송을 한다고 하는데 다소 부정적인 내용이 포함될 것으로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방송에서 어떤 내용이 다뤄질 건지. 근데 물론 지금 초전도체의 성공이냐, 어, 실패냐 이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분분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 당사자들이, 어, 그, 어, 쉽게 설계도라든가, 어, 레시피 이런 것들을 곧바로 공개할 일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자기들은, 어, 엘케이 구십구가, 어, 그 초전도체 맞다 이렇게 주장을 할 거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거에 대한, 어, 내용들은 그렇게 쉽게 마무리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지지만, 일단은, 어, 과연 그 양자 컴퓨터와 관련됐다고 하는 이 우리로라고 하는 회사, 이렇게, 어, 확실한 내용이라고 그러면 주가가 이천이백 원이라고 그러면 아직은 싸다는 의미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왜 매물이 나오는가? 아, 이 점에 대해서 제가 요약한 내용을 간략히 보면은요, 회사가 일단 관련이 없다고 공시를 했던 것도 문제지만은요, 어, 두 번째는 재무구조가 안정적인가. 이게 재무구조가 취약하고, 어, 수익성이 미흡하다고 하는 것이 큰 단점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에 매출 마이너스 이십이억 나고 영업이익도 오천구억으로 적자 전환이 됐다고 하는 내용을, 어, 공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회사에서 아무래도 재무구조가 취약하니까 삼자 배정 유증을 공시를 했는데, 대주주가 석연치 않게 이 자본 납입을 자꾸 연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회사, 이 이제 여러분들 그 제가 내용을 여기, 어, 자꾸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요, 어, 요약을 해놨는데요. 사월 십구일 날 삼자 배정 유증을 발표했거든요. 백삼십억 규모예요. 발행가 천백사 원짜리. 사월 달이라고 하면, 어, 주가가 천 원대 맴돌고 있을 때, 어, 천사백 원, 천이백 원 여기에 맴돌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천백 원짜리로 어, 삼자 배정 유증을 발표한다 그러면은 어, 비교적 대주주 입장에서 어, 조금 어, 비싸게 참여하는 그런 상황들이 됐었죠. 납입일이 칠월 이십일로 되고, 그렇지만 이 백삼십억 천백칠십칠만 주를 어, 대주주가 삼자 배정 유증으로 참여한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상당한 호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겠죠. 대주주가 현재 이제 인피, 어, 인피온이라든가 퀀텀 포트폴리오 투자, 어, 지금 현재 대표이사 등 특수관계인들이 어, 셀프 증자에 참여하겠다 해놓고는 이게 증자를 납입하는 일이 칠월 이십일이었는데 칠월 십칠일 날 증자 일정을 연기하는 공시를 또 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지금 시장에서 자기들이 어, 증자에 참여할 의사도 없으면서 간 보는 것처럼 어, 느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두 달이나 연기를 해갖고 칠월 이십일에서 구월 이십일로 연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 신주 상장일도 팔월 십일일에서 시월 이십일일. 이렇게 대주주가 셀프 증자에 참여한다고 했으면 약속대로 지금, 어, 납입을 하고 참여하는 게, 어, 이 회사에 대한 그 장, 자, 장래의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면에서 일반 주주들한테 확신을 심어줄 수가 있는데, 만일 또 양자 컴퓨터 테마가 또, 어, 이게 불이 붙지 못하고 일시적인 현상으로 그칠 경우에는 또 연기하는 것이 아닌지 이런 불안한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가도, 어, 지금 다행히, 어, 우리로라고 하는 그 회사에 있어서는, 어, 그동안 잠재해 있던 양자 컴퓨터라고 하는 이 테마가, 어, 회사의 극적인, 어, 모멘텀을 제공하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신주 상, 어, 이번에 삼자 배정 유증을 칠월 이십일에서 구월 이십일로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어, 과연 이제 이때도, 어, 양자 컴퓨터 테마가 계속해서, 어, 시장의 강세를 유지하고 회사의 성장성이라든가 이거에 관심이 보일 경우에는 이번에는 대주주나 삼, 어, 삼자배정, 어, 이쪽 그 한 그 셀프 증자에 참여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갖게 하는데, 혹시라도 이 테마가 조기에 식어서 다시 주가가 조정을 할 경우에, 어, 여러분들이, 어, 대주주가 두 달씩이나 또 연기했던 이런 거를 또다시 연말로 늦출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거 하는 점. 그래서 오늘 그 어, 최근에 양자컴퓨터 이로 관심을 받고 있는 우리로라고 하는 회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설명한 내용 여기에 메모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한번 보시면서 과연 대주주가 자신 있게 삼자배정 유증에 참여를 하는지 여부, 요거를 잘 관찰하시면서 매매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말 시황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내일 이후에 또 좋은 투자 수익 올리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